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강 명제의 역과 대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예, 명제 P이면 Q이다. 명제 P이면 Q이다에 대하여 그 역이란 무엇이냐? 그 가정과 P 쪽을 우리가 가정이라고 하고 Q를 결론이라고 했죠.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꾼 Q이면 P이다가 이 명제의 역입니다. P이면 Q이다의 명제 P이면 Q이다의 역이 Q이면 P이다고, 대우라는 거는 뭐냐면은 명제 P이면 Q이다의 대우는 그 자리까지 바꾸면서 서로 부정을 해버린 not Q이면 not P다. 우리가 물결 표시를 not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not Q이면 not P다. 이렇게 우리가 역과 대우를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명제와 대우의 참 거짓 나와 있는데, 여기는 우리가 보시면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면은 그 대우인 not Q이면 not P이다. 얘도 참이 될 거고요. 또 P이면 Q이다가 거짓이면은 그 대우인 not P이면 not Q도 거짓이 될 겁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진리집합으로 볼 수 있는데, P이면 Q이다. P이면 Q이다. 얘가 참이라는 얘기는 진리집합인 P랑 Q의 포함 관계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인 P랑 Q를 여기에 적어볼 건데, Q가 P에 속한대요. 요렇게 된다면은 우리가 이제 P이면 Q이다가 참이면은 그 대우도 참이라고 했죠. 그 이유가 그 대우를 적어보면 not Q이면 not P이다. 얘를 볼 건데, 얘는 우리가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로 나타냈을 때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속한다. 그러면 여기 이 Q의 여집합을 여기 보라색 쪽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P의 여집합은 P 바깥쪽이니까 여기 라고 할 수 있죠. 요 부분까지 포함이 된 거죠. 그러니까 보라색 쪽이 여기 연두색 쪽에 포함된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우리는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면은 not Q이면 not P도 참이 되는 이런 관계를 알 수 있겠습니다. 항상 어떤 명제가 참이면은 그 대우도 참이다. 명제가 거짓이면 그 대우도 거짓이다 라는 거. 그래서 예제 1번 한번 봅시다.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시오.
일단 우리가 x가 4이면 여기를 이제 가정이라고 했고, 루트 x가 2보다 크다. 여기를 우리가 결론이라고 하죠. 그래서 역이라는 건 가정과 결론의 자리를 바꾼 거니까 역은 루트 x가 2보다 크면, 이거이면 x는 4보다 크다. 이렇게 할 수 있겠고, 그 대우는 여기 이 1번의 대우라는 거는 둘의 자리도 바꾸면서 서로 부정까지 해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역에서 얘 부정만, 가정과 결론을 부정해 주시면 대우가 될 겁니다. 그래서 루트 x가 2보다 크다 했는데 부등호의 부호는 등호가 없으면 등호를 만들어 주면서 부등호는 반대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루트 x가 2보다 작거나 같으면 x는 4보다 작거나 같다. 또 직사각형은 정사각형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얘 역은 이제 위치 바꾸니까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우는 역을 각각 가정과 결론을 부정한 직사각형이 아니라 정사각형이 아니면 직사각형이 아니다 라는 게 이제 대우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이 명제가 만약에 참이라면은 대우도 참이 될 거고, 얘가 거짓이라면 대우도 거짓이 될 거지만 이 역이라는 거는 참인지 거짓인지 우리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역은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을 따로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명제의 증명입니다. 일단 우리가 용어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건데 먼저 정의, 정리, 증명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정의란 용어의 뜻을 명확하게 정한 것을 정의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리는 참으로 증명된 명제 중에서 기본이 되는 것. 그리고 증명, 정의 또는 정리, 방금 이 가랑 나 있죠? 이것들을 이용해서 어떤 명제가 참임을 설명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과정으로서는 보통 세 개로 일단은 먼저 나눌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세 개의 증명법에 대해서 배울 건데, 먼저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 되겠습니다. 본 명제, 원래 명제에 대우가 참임을 이용하여 증명하는 방법. 그러니까 우리가 P이면 Q이다가 참임을 참이냐 이걸 보고 싶은데 보기가 어려워요. 그러면은 그 대우인 not Q이면 not P가 참임을 보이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명제의 대우인 다시 요만큼이 얘 또 대우가 되겠죠. 그래서 얘도 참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3단 논법입니다. P이면 Q래요. 이게 참이고 Q이면 R이래요. 그러니까 이어서 P이면 Q이고 그럼 Q이면 R이니까 우리는 P이면은 R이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그 다음 귀류법. 귀류법이라는 거는 우리가 결론을 부정해서, 귀류법이라는 건 결론을 부정하여 가정에 모순이 있음을 보여 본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증명을 할 때는 1번 같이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나 귀류법 등을 특히나 많이 이용한다라는 점 알고 있으시면 되겠고, 마지막 예제 2번 한번 해봅시다. 루트 2가 무리수임을 귀류법을 이용하여 증명하시오. 귀류법을 이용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다? 결론을 부정할 거예요. 루트 2가 무리수라는 게 결론이니까 우리는 루트 2가 유리수라고 가정해 봅시다. 루트 2가 유리수라 하면, 근데 유리수라는 건 우리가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겠죠. 근데 루트 2는 일단 양수니까 루트 2는 m분의 n, 즉 mn은 서로소인 자연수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거 양변에 m 곱하면은, 양변에 n값 n을 곱하면 n이 루트 2 m이 되겠죠. 근데 여기에서 얘를 또 양변을 제곱합시다. 제곱하게 된다면 n의 제곱이 2m제곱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n제곱이라는 게 m제곱이라는 얘의 두 배를 곱했으니까 n제곱은 뭐다? 짝수가 되겠습니다. 짝수이므로 n제곱, 어떤 얘를 제곱했을 때 짝수가 된다? 그러면은 원래 n도 짝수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n이 짝수니까 2k다. 또 k는 자연수라고 합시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다. 오른쪽에 이어서 적겠습니다. 그러면 n은 2k라고 했으니까 n이 2k라고 했으니까 이 n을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은 N제곱은 2k의 제곱이죠. 즉 4k 제곱인데 얘가 2의 m제곱이랑 똑같아진대요. 그러면은 2k 제곱이 m제곱이 될 거고, 그럼 m제곱도 우리가 보니까 k제곱이라는 얘에다가 두 배를 한 거네. 아, 즉 m제곱이 뭐다? 또 짝수가 되겠죠. 짝수이므로 아까와 같은 논리로 m도 짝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m도 짝수고 n도 짝수래요. 아, 그러면은 m과 n이 모두 짝수이므로 우리가 처음에 그 루트 2를 m분의 m이라고 하면서 mn은 서로소인 자연수라고 했죠. 근데 mn이 모두 짝수래요. 그러면은 mn이 모두 짝수래요. 그러면 m과 n이 서로소라는 가정의 모순이 돼버린 거죠. 따라서 루트, 이제 우리가 처음 봤었던 여기 결론을 부정해 버렸잖아요. 그래서 가정의 그 결론을 유리수라 했던 이 가정을 가정의 모순이 있음을 보였으니까 루트 2가 유리수가 아닌 무리수이다라는 걸로 증명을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증명이 어렵긴 하겠지만 이런 수학적 사고 과정을 논리적인 사고 과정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